에이아이는 버블이 맞습니다. 버블이 터지냐 안 터지냐죠. 이거는 우리가 목적지를 가는 곳에서 만나는 난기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팔란티어는 이미 벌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 년마다 열 배씩. 그런 잠재력 저는 아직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사십팔 년 된 기업이니까 뒤늦게 클라우드 시장에 뛰어듭니다. 첫 번째 행운은 해준 거죠. 오라클도 수혜주인데 그러면 이 오라클 저평가받은 것 같은데.
지금 분기 실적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최근에 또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게 팔란티어.
네.
그 뭐 이번 뭐 어닝 서프라이즈 정도 뭐 수준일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좀 계속 놀래키고 있고 시장의 니즈는 계속 증가하는데 거의 독점적으로 사실 거의 본인들이 독보적인 사실 위치를 점하고 있어서 뭐 전망이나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평가가 되는데 보시기엔 좀 어떠세요?
음, 팔란티어는 지금 뭐 백팔십 대 넘게 내려갔다 다시 백오십 대, 백육십 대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만 저는 그냥 이거는 우리가 목적지를 가는 곳에서 만나는 난기류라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하면 펀더멘탈이 변한 것이 아니라 일부 지역에서 너무 고평가됐다라고 이야기 나오면서 예, 또 이 부분이 또 지피티 파이브가 나올 때쯤에 에이아이 버블 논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꺼졌던 부분인 거거든요. 근데 다시 지금 브로드컴이라든지 오라클 상승하는 것 하려는 것은 에이아이 시대를 부정하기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저는 뭐 일부에서는 계속해서 버블 버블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도 버블, 저는 이미 버블이 있다고 생각해요. 에이아이는 버블이 맞습니다. 더 중요한 건요, 버블이냐 아니냐가 아니죠. 버블이 터지냐 안 터지냐죠. 버블이 언제 안 터질 것이냐? 에이아이가 돈을 벌면 됩니다. 에이아이가 돈을 못 벌면은 버블은 터지는 거죠. 우리가 닷컴 버블이 왜 터졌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중에 구십 몇 퍼센트가 돈을 벌지 못했어요. 일 센트 십 원 하나 벌지 못하면서 투자 받으면서 계속 미래를 팔았던 거죠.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기업들 아직까지는 돈을 못 번다, 못 번다고 생각할 수 있죠. 오픈 에이아이 적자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올해 사백억 달러 어, 투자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월 달에 이미 그 돈 다 썼어요. 돈 또 투자 받아야 됩니다. 천억 달러 넘게를 투자 받으려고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오픈 에이아이 이용자들이 팔억 명을 넘어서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 이 숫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유튜브의 프리미엄 이용자가 우리가 오픈 에이아이로 치면 챗지피티로 이십 달러씩 넘게 쓰고 있는 사람이에요. 프리미엄 이용자가 늘어난 거 중요하죠, 유튜브에게는. 더 중요한 건 뭡니까? 광고를 보면서라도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도달 범위가 많아지니까 매력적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네이버가 처음 나왔을 때, 구글이 처음 나왔을 때 검색 광고 안 했습니다. 마치 클릭, 우리는 깨끗한 곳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어, 여러분 쓰실 일 별로 없으셔서 잘 모르겠지만 아마존닷컴 제프 베조스는 창업할 때부터 죽 계속 얘기했어요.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광고는 안 할 것이다.
본인이 씨이오 할 때 광고 시작했거든요. 떼돈을 벌고 있습니다. 아마존닷컴이 광고로 엄청난 돈을 벌고 있어요. 오픈에이아이 뭐 저기 샘 알트만 얘기해요. 아, 광고라는 거는 이용자의 경험을 안 좋게 만들어서 안 할까 우리는. 왜 안 하겠어요, 여러분. 돈 벌어야죠. 오픈에이아이 좀 있으면 에스엔에스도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쇼츠는, 릴스는, 틱톡의 영, 짧은 영상은 어 이제 오픈에이아이 저기 챗지피티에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서비스를 올해 준비하고 있잖아요. 계속 그거 하면서 얼마나 광고 붙이기 좋겠어요, 그러면. 시간도 많이 보내게 되고. 이제 에이아이 기업들이 이천이십육 년은요, 돈을 벌려고 하는 해입니다. 근데 팔란티어는 이미 벌고 있다라는 거예요. 팔란티어 요번에 그 이, 이 분기 실적 발표할 때 컨퍼런스 콜에서 알렉스 카프 씨이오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는 오 년마다 열 배씩 성장하겠다 그랬어요. 열 배씩. 오 년마다 열 배씩. 그런 잠재력 저는 아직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 이 해자가 크기 때문인 거죠. ontology라고 하는 높은 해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경쟁업체가 안 생기고 있어요. 얘기했지만 독일에서 지금 바덴뷔르템베르크, 슈투트가르트가 주도인 그곳에서 주정부에서 어, 이 팔란티어를 도입하려고 하니까 시위가 일어났어요. 경찰청도 도입하고 행정부에 도입하는데 독일 시민의 데이터를 왜 미국 기업에게 주느냐. 사실은 이미 독일의 다른 주들도 많이 도입을 하고 있는데 요즘 어, 미국하고 유럽하고 관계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온 거죠. 주정부가 밝힌 게 뭐냐면 우리도 얼터너티브를 다 조사해봤는데 팔란티어 만한 게 없다. 오직, 우리도 오죽했으면 이걸 하겠니. 나토도 선택했지만 독일의 한 주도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보수적인 주도 아니에요. 그걸 선택을 한다라는 것은 그 팔란티어의 경쟁력을 저는 간접적으로 증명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팔란티어의 고객 숫자, 커머셜 영역에서의 성장률이 대단히 가파른데요. 어, 이런 부분에서 아직 미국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고 유럽과 아시아 태평양 부분은 성장률이 있긴 있습니다만 미국의 성장률을 쫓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유일한 한계인 것은 아직까지 대단히 비쌉니다. 그러나 점점 규모가 커지고 고객 숫자가 지금 오백여 개라고 한다면 지금 어, 알렉스 카프가 이천삼십 년까지 오천여 개로 만들겠다고 그랬고 그리고 삼십오 년까지는 오만여 개예요. 여러분 매년 그러니까 오 년마다 열 배씩인 겁니다. 오백 개에서 오천 개, 오만 개로 성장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중소기업까지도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단히 확장성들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의미에서 팔란티어를 보실 때 투자할 때는요. 단기 투자를 하시려면은 저는 훨씬 더 다른 투자처 많다고 봐요. 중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오 년 정도를 보시면서 이 에이아이 기업들이 앞으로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삼십 년의 기준으로 자율주행이 어떻게 바뀔지, 이천삼십 년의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옵티머스 시장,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어떻게 바뀔지를 보셔야 되는 것처럼 이천삼십 년의 기준으로서 팔란티어에서 쓰고 있는 기업용, enterprise용 이, 이 파운드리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확산될지 또는 고담이라고 하는 government에서 쓸 수 있는 이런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확산될지를 보면서 판단하시는 거고 이 펀더멘탈의 기준에서 투자하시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상황은 그렇고 최근에 가장 지금 핫한 건 사실 오라클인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오라클 회장 래리 앨리슨, 일론 머스크랑 뭐 부호 순위가 일, 이 위 뭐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할 정도인데 이 에이아이 클라우드는 좀 우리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사실 오라클은 오래된 기업이죠. 사십팔 년 된 기업이니까 정말 뭐 저 비유하자면 갑자기 가족들이 모였어요. 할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손주하고 하여튼 할아버지하고 딸내미하고 하여튼 손주하고 뭐 하여튼 다 모였어요.
음, 네.
그리고 지팡이 짚고 항상 휠체어 타고 다니시는 할아버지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나 브레이크 댄스 했다고 막 보여주는 거거든요, 지금. 지금 여러분 딱 그 지금 그 꼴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입이 벌어지면서 이게 뭐지? 할아버지가 다시 젊어지셨나? 휠체어 타고 계시던 할아버지가 브레이크 댄스를 손주들 앞에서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뭐냐면 오라클은 전통적으로 기업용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던 기업이에요. 에이아이 투자가 대단히 늦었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투자가 늦었고 그리고 뒤늦게 시작을 했어요. 클라우드 서비스 끝까지 저항했던 기업이에요. 즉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라든지 어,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구글의 클라우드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위축됐던 것이 오라클이었던 거죠. 근데 오라클이 뒤늦게 클라우드 시장에 뛰어듭니다. 여기에 첫 번째 행운은 틱톡이 해준 거죠. 틱톡이 클라우드 서비스망을 오라클을 써주, 써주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오라클이 어, 탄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탄력을 받게 되면서 요번에 이제 사실은 이월 달, 이월 달이었죠. 어, 취임식 끝나자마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했죠. 근데 논쟁이 있었어요. 시작은 안 했으니까요. 스타게이트 하고 나서 오라클의 주가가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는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막 일론 머스크도 비판하고 그랬잖아요. 돈도 없으면서. 데이터 쓸 돈도 없으면서. 근데 요번에 이제 성장하게 됐던 것은 이 분기 실적이 좋았던 것이 아니라 가이던스가 기가 막히게 좋았던 거죠. 앞으로 계약은 했는데 우리가 더 줘야 될 이 데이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이거를 갖다 영어로는 아, 이 reminding 해가지고 R 퍼포먼스 알피오라고 해서 이 앞으로 해야 될 의무적으로 가계약을 한 거죠. 이것이 천사백억 달러가 넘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오픈에이아이하고 큰 계약을 했는데 뭐 그 계약 자체는 뭐 삼백억 달러밖에 안 되지만 오픈에이아이는 뭐라고 하냐면 앞으로 우리 데이터 센터를 너무나도 이용자가 많아져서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 센터도 데이터 센터지만 우리가 이용할 때마다 질문할 때마다도 계속해서 어 데이터 센터는 돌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챗지피티를 많이 많이 쓰면 쓸수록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데 여기 들어갈 칩으로는 우리는 어 엔비디아 칩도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브로드컴하고 해가지고 치겠다. 그러니까 브로드컴 주가 올라가는 거고 여기에 우리가 오라클이 오픈에이아이가 뭐라 그러냐면 더 인포메이션이라는 미국 언론에서 보도가 있죠. 오픈에이아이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천억 달러가 더 필요한데 그중에 팔백억 달러를 데이터 센터에 쓸 거다. 물론 이거는 데이터 센터에다 들어갈 칩까지도 포함하는 겁니다. 오픈에이아이 단독 고객이 팔백억 달러 더 쓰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이 오라클의 장부에 적혀 있다 보니 오라클의 기저효과도 있는 거죠. 여기에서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겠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오라클마저도 이렇게 성장한단 말이야. 에이아이 경제 진짜 가겠는데 여기에 오라클도 수혜주인데 그러면 이 오라클 저평가받은 것 같은데 할아버지 지금 저기 휠체어 타고 있다고 우리가 너무 무시했는데 브레이크 댄스 출 수 있는데 이러면서 놀라면서 주가가 폭등하는 건데 저는 충분히 조정은 올 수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브레이크 댄스 제가 더 잘 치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면서 브레이크 댄스 배틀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건 좀 지켜보더라도 우선은 휠체어에서 브레이크 댄스를 칠 수 있다는 것만 해서 이 기업 가치가 jump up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